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321호 제14면입니다. 파주시 시간제 야간연장 장애아 통합 어린이집 지정 확대. 파주시 시장 최종환은 올해 보육수요자 중심의 맞춤형 틈새 세대 취약보육, 시간제, 야간연장, 장애아 통합, 어린이집 지정 운영을 확대한다. 시는 우선 가정양육 영아도 어린이집을 이용할 수 있는 시간제 보육서비스 어린이집을 3곳에서 8곳으로 확대한다. 또한 맞벌이 등으로 어린 자녀를 양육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 부모를 위해 야간연장 어린이집을 41곳에서 60곳으로 늘리고 미취학 장애아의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보육 서비스를 제공하는 장애아 통합 어린이집을 21곳에서 30곳으로 확대 운영할 계획이다. 취약보육 지정 어린이집에는 운영비와 인건비 등을 지원한다. 취약보육 시설에 대한 자세한 내용 및 이용 방법은 임신육아종합 포털 아이사랑 www.childcare.go.kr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취약보육 운영에 관심이 있는 어린이집은 파주시 보육청소년과 지역번호 031-940-4413로 문의하면 된다. 김지숙 보육청소년과장은 앞으로도 보육수요자 중심의 다양한 욕구와 양육여건에 맞는 보육환경을 제공해 부모들이 자녀 보육에 대한 고충이 해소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하겠다고 말했다. 파주시 소외받던 개인운영 장애인 공동생활가정까지 지원 확대. 파주시 시장 최종환은 장애인 거주시설 입소 이용자의 삶의 질 향상을 보장하기 위해 입소자 부식비, 간식비, 피복비, 특별급식비, 건강진단비 지원 대상 시설을 6곳에서 12곳으로 확대한다. 이번 지원으로 그동안 지원을 받지 못했던 단기거주시설과 공동생활가정 입소자까지 혜택을 보장받게 됐다. 시설 관계자는 코로나19와 함께 지속되는 한파로 유난히 추운 올겨울에 입소자의 건강한 시설 생활에 도움이 될 좋은 소식을 접하게 돼 매우 기쁘다고 말했다. 최종환 파주시장은 이번 지원 대상 확대는 시설 이용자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그동안 시설과 지자체가 유기적인 협조를 통해 이뤄낸 결과로 앞으로도 지속적인 노력으로 시설복지 향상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 포천시 중증장애인 대상 찾아가는 여권 배달 서비스 운영. 포천시는 작년부터 시민 행복 중심의 맞춤형 민원 서비스 제공의 일환으로 여권 배달 서비스를 시행해 오고 있다. 찾아가는 여권 배달 서비스는 여권을 신청 후 수령을 위해 민원실을 재방문해야 하는 불편을 덜어주기 위해 집까지 배달하는 서비스이다. 70세 이상 고령자, 중증장애인, 임산부가 대상으로 희망하는 민원인은 여권 접수를 할 때 신청서를 작성하면 된다. 시 관계자는 여권 무료 배달 서비스를 통해 노령자, 장애인과 임산부의 시간적 경제적 부담 경감과 함께 안전까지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며 앞으로도 시민의 입장에 서서 다양한 민원 시책을 발굴하고 추진하며 신속하고 정확한 업무 처리로 민원인들에게 만족을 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라고 말했다. 평택시 송탄동 바르게살기운동위원회 장애인직업적응훈련센터에서 설맞이 방역 캠페인 실시. 평택시 송탄동 바르게살기운동위원회는 지난 26일 관내에 위치한 다함께 돌봄센터 1호점, 이음터 장애인직업적응훈련센터, 도일로 257 소재 등 송탄동 일원에서 설맞이 방역활동 및 거리두기 캠페인을 진행했다. 이날 다소 쌀쌀한 날씨에도 불구하고 참석위원 모두 구슬땀을 흘리며 방역에 나섰다.
방역기와 분무기를 활용해 건물 내부는 물론이고 사람들 손이 많이 닿는 손잡이나 문고리 등을 꼼꼼히 소독하는 등 세심한 활동을 펼쳤다. 최근 오미크론 확산세로 인해 코로나19 상황이 엄중해짐에 따라 개편된 생활 속 거리두기 방안을 적극 홍보하며 설날을 앞두고 자칫 느슨해질 수 있는 시민의식을 제고하는 등 방역수칙 준수를 호소했다. 또한 송탄동 바르게살기운동위원회는 이음터에 쌀 10, 10포를 기부하면서 지역사랑 실천과 따뜻한 나눔을 펼쳤다. 송탄동 바르게살기운동위원회 유승수 위원장은 2022년 임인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설 연휴간 방역수칙을 철저히 준수한다면 우리는 코로나19를 반드시 극복할 수 있으리라 믿는다며 그 여정에 바르게살기운동위원회부터 앞장서겠다고 다짐했다. 안병철 송탄동장은 설날을 앞두고 뜻깊은 활동을 진행해주신 송탄동 바르게살기운동위원회 위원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이번 활동이 지역 주민들의 의식을 제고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밝혔다. 포천시 소흘읍행정복지센터 거동불편 노약자 장애인, 임산부를 위한 우선배려 창구 운영. 포천시 소흘읍행정복지센터는 신뢰하고 배려하는 행정실천을 위해 민원실을 방문하는 거동불편 노약자와 장애인, 임산부에게 편리한 민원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2월부터 우선배려 창구를 운영한다. 우선배려 창구는 읍사무소 입구에서 가장 가까운 6번 창구에 설치해 민원 처리 대기 순서에 관계없이 우선적으로 민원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다. 최기진 읍장은 우선배려 창구에서는 일반 민원인보다 우선 배려 대상자를 먼저 처리하게 된다. 이는 일반 민원인의 배려와 이해가 수반되어야 원만히 운영될 수 있다. 함께하는 사회를 위한 시민 여러분들의 양해를 부탁드린다. 면서 앞으로도 더욱 친절하고 따뜻하고 함께 행복한 소흘을 만들기 위해 대민 행정서비스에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전했다.